코로나십구 때문에 또 많아진 게 하나 있습니다. 배달, 일회용품이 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플라스틱이죠. 종이 빨대 선호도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종이만 나와갖고 죽겠어 내가. 그러니까 그걸 일원화하자고.
네. 그거는 당연히 이제 <laughs> 해야 되는.
어, 우리 아파트는 투명 페트병 분리 안 하던데.
어디야?
아.
예, 알려주시면은 거기 이제 <laughs>
어.
단속, 단속하러 가.
과태료. 네.
네, 코로나십구 얘기 참 저희가 많이 하긴 하는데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또 많아진 게 하나 있습니다. 그 배달. 최욱 씨도 많이 시켜 먹죠?
네. 아, 정말 많이 시켜 먹습니다.
네, 근데 일회용품이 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플라스틱이죠.
네, 이 플라스틱 폐기물을 좀 줄이기 위해서 서울시도 대책 마련을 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배달 앱 내에서 그릇 사용 캠페인을 지금 진행 중이라고 하거든요.
야. 네, 어, 근데 보니까 심각하긴 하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미세 플라스틱을 일주일에 신용카드 한 장 분량을 먹고 있답니다.
아, 그러니까요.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뭐 다양한 음식 같은 데서 다 섭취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플라스틱을 좀 줄인다는 건데 어떻게 줄이신다는 건지 오늘 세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자원순환과 생활 폐기물 감량팀의 김재권 팀장님, 그리고 배달앱 위메프오의 송민주 팀장님, 또 배달앱 먹깨비의 강용구 본부장님 세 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먹깨비 그리고 위메프에서 나와 주셨군요.
네.
이 두 분은 약간 좀 쫓기는 입장이겠습니다.
쫓기는 입장이, 아, 쫓아가는 입장이죠.
네, 많이 좀 위기감을 느끼고. 아, 쫓아가는, 예.
네, 쫓아가는 입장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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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많이 저 힘들죠? 먹깨비가 누구 누군가요?
네, 네,
아, 먹깨비. 아, 먹깨비 어떻게 좀 괜찮아요?
네, 많이 쫓기고 쫓고 있습니다.
아, 괜찮습니까? 아, 쫓고 있어요?
네네.
와, 요거 경쟁 너무 치열해요.
아, 치열한 만큼 열심히 쫓고 있습니다.
어,
어, 이 코로나 때문에 먹깨비도 조금 증가했습니까? 사용하시는 분들이?
네, 사용량도 많이 증가했고요.
아, 그래요?
네, 배달앱
음, 먹깨비는 뭐, 뭐가 다른 거예요?
오.
다른 저 배달앱이랑.
우선 저희는 서울시 공식 배달앱 제로배달 유니온에 참여한 그 하나의
아, 이
아,
앱으로서 네,
살려야 돼. 한 번도 근데 난 안 썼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랑이다.
네네.
네, 먹깨비. 그리고 위메프오는 그러면 역시 또 제로, 아, 함께 하시고.
배달 유니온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이 배민 너무 지금 독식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예, 맞습니다.
배민하고 쿠팡이츠.
네, 여기요. 쿠팡이츠.
쿠팡이츠도 많이 씁니다, 제가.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제로 배달 좀 해라.
아, 죄송해요. 아, 몰랐어요.
네.
아, 여기는 그러면은 그 가게들이 많이 있어야 우리가 이제 들어가서 활용을 할 텐데 많아요?
네, 가게 현재 서울시 기준으로 만 개 이상의 가맹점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음.
어.
네, 더 많은 가맹점 확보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음. 아니, 가맹점이 많은 게 중요한 게
네.
아, 그게 아니야?
아니라 어차피 삼만 개씩 똑같더라도 소비자들이 시켜야지.
음. 음.
그게 이제 좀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 아닌가.
아, 먹깨비 잘 돼야 되는데요.
꼭 잘 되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세 분과 함께 이제 서울시 미세 플라스틱 줄이기 어떻게 하신다는 건지를 이제 하나하나 들어봐야 되는데, 일단 플라스틱 폐기물이 실제로 우리 어느 정도 되는지 그 통계가 좀 있습니까?
환경부에서 발표한 걸로 보면은 이천구 년도에는 한 연간 백팔십팔만 톤, 이천십팔 년에 삼백이십삼만 톤으로 증가를 했고요.
일단 십구 년도 기준으로는 한 저희가 지금 추산하기로 한 사백이만 톤 정도인데 아마 작년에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더 늘어나지 않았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 한 사오백만 톤 이상은 분명히 될 것 같은데.
음. 증가율로는 어느 정도예요? 그 톤으로 하니까 잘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일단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팔 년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한 거고요.
네.
그 이후에도 십구 년도에 사백이만 톤이었다고 하면은 한 십팔 년도 기준으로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음.
아,
음.
증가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증하고 있네요.
예.
예, 매년 한 일, 이십 퍼센트는 그냥 늘어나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이게 앞으로도 줄기가 상당히 쉽지는 않잖아요.
아, 어려울 건데.
왜냐면 사람들한테 불편함을 어쨌든,
음, 감수하게 하는 거, 그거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예.
배달의 핵심은 편안한 건데, 이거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지금 뭐 배달하고 있는 것 자체를 어떻게 좀 당장 줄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음.
음.
배달 포장이 있고 방문 포장이 있지 않습니까? 일단 방문 포장을 할 때부터 가급적 일회용기 사용을 줄여보자 라는 취지로 지금 이번에 내 그릇 사용 캠페인을
네네네. 음.
아.
진행을 하는 거고요.
아, 그러면 포장하는 그 고객이 내가 그릇을 갖고 가서 거기서 담아간다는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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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회용기를 지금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캠페인을 진행을 하는 거고, 이제 위메프오랑 먹깨비에 가입되어 있는 가맹점 중에 한 여덟 개 브랜드 한
아,
음.
천칠백여 개 가맹점 정도가 참여를 해서, 네, 소비자분께서 앱을 통해서 내가 개인 용기에 음식을 방문 포장하겠다고 선택을 하시면 거기에 맞춰서 음식점은 음식을 만들고 정해진 시간대쯤 맞춰서 소비자가 개인 용기를 가지고 가시면 거기에 담아서 판매를 하게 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음. 아, 그럼 좀 싸게 해줍니까?
네, 뭐 일단은 좀 가격 할인이나 좀 양을 더 드리는 정도의 좀 인센티브를 좀 개별 가맹점들하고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아니, 그러면 지금 현재 배달하고 포장의 비율이 어느 정도예요?
음.
우선 먹깨비 기준으로는 전체 배달에서 포장하기 비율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예, 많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요.
아, 그렇게 많아요?
그 이십 퍼센트 올라갔던 계기가 아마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포장하기도 서비스도 고객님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아, 그래요? 아, 포장을 왜 해, 불편하게? <laughs> 와, 그 신기하네. 아, 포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많아요?
포장하시는 분들은 이게 대부분 이제 배달료, 예,
예.
네, 아, 그게 아까워서.
배달 팁을 아끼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
그리고 퇴근하시거나 뭐 지나가는 길에 픽업해서 가져가시겠다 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러실 수 있죠.
아, 그렇군요.
예. 아, 근데 이거 어쨌든 내 그릇 가져가서 집에 가라고 하는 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 아, 솔직히 얘기해봐요, 먹깨비님.
네. 뭐 실예로 그 커피숍 같은 경우에 개인 텀블러를 지참해서 방문을 하면 네.
텀블러랑은 난 좀 다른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그 텀블러도 초창기에 텀블러로 가지고 오면 뭐 커피를 할인해 준다던가 뭐 그런 캠페인을 많이 했었을 때 그때도 역시 사람들이 과연 텀블러를 많이 사용할까라는
예. 예. 예, 예.
어,
의구심 생각을 했었지만
음.
음,
그 커피숍에서 개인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직접 커피를 가져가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 많아요?
배달 앱도 아마도 지금 당장에 개인 용기로 인해서 포장을 해라라고 하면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아마도 그 커피 때와 마찬가지로 성숙한 시민 그 의식이 좀 많이 좀 발전이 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아, 긍정적으로 보시네요.
네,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위메프는 어떻습니까?
네, 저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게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배달 음식을 시키게 되면은 쓰레기를 처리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아, 그, 골치 아파. 그것 때문에 난 또 안 시켜.
그래서 이제 아, 맞습니다.
예, 불편해. 예.
근데 또 꼭 먹고 싶을 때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네.
네.
일회용기에서 뭐 따뜻한 거 담거나 하게 되면은 환경오염 문제도 있기 때문에 네, 건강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죠.
아, 맞아요. 그 플라스틱 다 녹아서 와요.
맞습니다. 그 캠페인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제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보면은 그냥
음.
음.
그릇 가지고 가서 픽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어.
네네, 그래서 충분히 홍보만 된다고 하면 네,
음.
어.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아, 얘기 들어보니까 되겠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왜냐면 이것도 설거지를 해야 되잖아요.
아, 설거지 싫어.
<laughs> 설거지 해야 되잖아.
아.
내 그릇이니까.
네.
차라리 그래 저는 약간 그 중간쯤에 물론 이게 이것도 아주 좋은 건 아니겠습니다만 종이 용기 같은 걸 좀 잘 개발하시는 게 어떨까.
음.
왜냐면 이제 그냥 내 그릇 쓰는 것보다 당연히 있죠. 일회용 종이 용기가 더 안 좋은 거긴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플라스틱보단 좀 나을 거 아니에요.
네네. 아, 절충.
네, 그래서 혹시 일회용 그 종이 용기를 잘 좀 물 안 새고 뭐 이렇게 좀 하게 만드는 거 그거는 좀 어렵습니까?
어.
일단은 환경부에서 작년에 이제 탈플라스틱 대책이라고 계획을 발표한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 플라스틱 소재의 그런 용기들을 다른 재질로 좀 전환하겠다라는 계획이 있긴 있어요.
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종이도 있고
네.
음.
캔이나 이런 것들로 뭐 유리 이런 것들로 전환하는 부분들도 있긴 한데, 근데 배달 음식의 특성상 이게 주로 지금 문제가 되는 플라스틱 용기들은 뜨거운 국물 등이 좀 담기는 용기들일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음. 네네네.
네, 종이는 어렵죠?
이게 좀 종이로 지금 하는 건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일단 저희가 개인 용기를
네.
음.
좀 일단 쓰는 걸로 하고, 또 말씀하신 그런 부분은 방문 포장 시에 개인 용기를 쓰는 거라면 어차피 궁극적으로는 배달하는 시스템을 유지하면서 이거를 일회용기 대신에 다회용기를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렇게 좀 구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런 부분은 저희가 정책적으로 지금 뭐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럼 궁극적으로는 배달도 내 그릇 쓰기로 가는 겁니까?
음.
내 그릇은 아니고 이제 뭐 그런 공용의 그런 용기 등을 통해서
아.
어.
옛날에 저희 그 중국집 지금 문제가 개인 용기, 뭐 다회 용기에 드리는 건 할 수 있지만 이걸 다시 수거해서 어쨌든 식당에 다시 가져가서 세척을 해서 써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해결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도 지금 계속 배달업체 측과 좀 얘기를 하고 있고, 음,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결국은 좀 다회용기 사용으로 전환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참 플라스틱이 편리하기 참 편리한데 우리 환경을 많이 해친다고 하니까 어떻게든 좀 줄이긴 해야 되는데 웬만하면 아이디어가 하나씩 보통 나오는데 아, 이, 이거는 진짜 좀 쉽지 않은 것 같아.
어, 오늘 안 나오네, 또.
그래서 하여튼 우리 서울시라든지 아니면 배달앱에서 하고 계신 거는 네 그릇으로 포장해 가기
일단 그거부터 시작을 이제 해 나가고,
하고 그다음,
유월부터.
예.
어.
그, 그다음 단계는요.
이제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서울시 전역을 바로 커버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예, 그런 다회 용기를 이제 식당들에서 음식을 담아서 거기에 판매를 하면
아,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용기를. 예.
음.
소비자분들은 음식을 드시고 이제 문전에 내놓으면 이거를
네.
아.
전문적으로 수거를 해서 세척을 한 다음에 그 용기가 나온 그 식당이 있을 거잖아요.
음.
예.
거기에 다시 이렇게 좀 가져다 주는 이런 시스템이, 네.
아, 전문 수거 업체가 따로 있고. 아, 이,
아, 야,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발생하겠는데요.
이미
이것도 어머, 이, 예.
그런 거를 민간 차원에서 시범적으로 한 곳이 있는 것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뭐 얘기
네.
아.
듣기로는 한 네 개 업소 저거 그게 좀 자체 자발적으로 참여하셨는데 한 달
예.
음.
동안 한 오백 건 이상 그렇게 주문들을 하셨대요. 다회용기에 사용하겠다.
예.
어.
그래서 좀 시민분들의 의지는 저희가 보기에도 좀 높지 않나 싶긴 한데 이게 전면적으로 자리 잡고 할 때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비용적인 부분도 많이
음. 네.
음.
발생하고, 네, 좀 서울시 전역에 있는 음식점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좀 장기적으로 그런 부분을 대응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야, 그 그릇에 들어가는 비용이 상당히 낮을 텐데 이거를 회수하는 비용, 세척하는 비용, 다시 또 갖다 주는 비용.
그렇지. 예. 아.
어떻습니까? 우리 저 먹개비님.
그 현실적으로는 진행자님 말씀하신 대로 당장에 뭔가 시작하기에는 뭐 어려운 부분이 있겠지만, 네, 앞으로는 충분히 <laughs> 가능성이 있는, 긍정적으로.
네. 아, 그건 뺍니다. 그러면 우리는. 네. 가능해요 또? 아, 이건 안 되잖아. 비용이 너무 심하니 뺄게요.
그 비용이라는 게 일회용기를 구입하는 구입 비용부터 시작해서 그
음.
네.
눈에 보이지 않는 비용도 만약에 계산을 한다면
업,
아.
충분히.
업체가 그건 내는 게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일회용품만 삼십 원이면 사요.
네네.
근데 그릇 하나는 뭐 한 오천 원, 만 원 할 거 아니에요.
네.
이거 가격 비교는 안 될 것 같은데.
그 다회용기도 제가 봤을 땐 서울시가 됐던 아니면 저희 배달앱사가 됐던 어느 누구가 책임을 지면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 아니라
예. 예.
음.
그 해당 가맹점주분들도 스스로 같이 동참을 해서 진행을 한다면 이것도 당장에는 시행하기 힘들겠지만 언젠가는 충분히 좀 긍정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는 시스템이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그렇습니까? 어.
음. 하여튼 방향, 그 방향으로 간다 이거죠.
이제 뭐 그렇게 가야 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소소하게는 뭐 플라스틱 빨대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줄이고 요런 거는 이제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렇지, 뭐 종이 빨대도 요즘 있고.
네, 종이 빨대는 근데 아주 맛대가리가 없어요. 그 종이 냄새가 나가지고 아주 돌아버리겠어요.
예.
제 말 맞죠? 유에프오님.
네. 그래서 이제
종이 빨대 선호도 많이 떨어지죠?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종이만 나와갖고 죽겠어 내가.
종이 빨대도 요새는 그러니까 플라스틱 아니고 종이와 약간 중간의 것으로 빨대를 해서 많이 휘지 않고 젖지 않는 이런 빨대도 개발되고 있다고 알고 있어서요.
네,
그런 식으로 그런 일회용기의 그런 성분 같은 것도 충분히 이제 개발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네,
음.
생각도 있게 합니다.
그러니까 답이 지금 그러면 반영구적인 용기를 쓰는 것 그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카페들 같은 경우도 지금 일회용 컵을 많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카페, 예, 많이 쓰죠.
네. 어, 얼마 전에 스타벅스에서 그 보도자료 낸 게 이제 이십오 년까지 모든 스타벅스 매장에서 일회용 컵을 없애겠다.
네,
테이크아웃 할 때도 일회용 컵이 아닌 다회용 컵을 사용하겠다라고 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네,
음.
이미 독일 같은 경우는 프라이부르크 컵이라고 해서 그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는 도시 안에 있는 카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다회용 컵 사용하는 네트워크에 가입을 해서 거긴 다회용 컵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일회용을 아예 안 씁니까?
예, 거기는 애초에
오.
음.
테이크아웃을 할 때 한 일 유로 정도 보증금을 내고 가맹되어 있는 어느 카페든 이 컵을 반납하면 다시 일 보증금은 돌려받는 그런 식으로 이미 자리 잡고 운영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네.
배달업계가 조금 더 사실 어렵기는 해요. 그런 테이크아웃 컵보다는. 근데 결국 방향성은 그렇게 다회용을 사용하는 식으로 가야 이 플라스틱 쓰레기의 궁극적인 감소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거 뭐 다른 나라 사례를 우리가 찾아보기가 어렵겠네. 이거는 우리가 지금 제일 활발하게 배달이 되고
음.
예.
있으니까.
배달업은 그렇죠.
예. 야, 어디 뭐 베낄 데가 없어.
<laughs> 예, 우리가 선도를 잘해야 돼.
어, 우리가 선도해야 돼.
아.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캠페인 벌여가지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뭐 어느 정도예요? 뭐 지구 확 살아납니까 이제?
<laughs> 지구가 확 지구가 예, 확 살아난다고 뭐 말을 하긴 어렵지만 예를 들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시에서 하루에 배출되는 플라스틱 양이 하루에 한 천육백 톤 정도 되거든요.
웃지 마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네.
음.
네.
네, 서울시에서 배출되는 생활 쓰레기의 하루 양이 한 구천팔백 톤 정도 되는데 이게 전체 양으로 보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플라스틱은 굉장히 가볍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양으로 천육백 톤이라는 건 부피로 하면
음,
아.
어마어마한 양인 거거든요.
어마어마하다는 거구나.
그래서 이런 뭐 캠페인을 진행을 해서 뭐 양쪽으로 얼마를 줄인다 이렇게 수치적으로 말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이런 것 자체가 하나의 문화로 계속 확산돼 나가게끔 저희가 계속
아. 음. 음.
음.
앞으로도 정책이든 지원을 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그럼 이거 하루에 그 천 톤 이상이 발생하는데 이거 어떻게 처리하고 있습니까, 지금?
일단은 재활용 선별장 같은 곳에서 이제는 선별을 해서 재활용 플라스틱 다시 이제 만들죠. 예를 들면은 지하에 묻는 그런 수도관이라든가 뭐 이런 플라스틱 그런 것들을 만들고, 이제 요즘에 저희가 또 투명 페트병 같은 경우는 별도 분리배출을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음.
아파트
네.
투명 페트병은 아예 별도로 배출합니까?
등을 대상으로. 예, 예.
그거 왜 그렇죠?
이 투명 페트병이 재활용 원료로서의 가치가 굉장히 높거든요.
음.
아.
주로 의류업계에서 그 투명 페트병으로 그 다시 실을 만들어서 이걸로 다시 의류를 만들어서 이제 그런 친환경 제품을 판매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투명 페트병은 그렇게 좀 고부가가치의 재활용
음.
음.
품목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아파트 등을 대상으로 별도 분리 배출을 시행을 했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플라스틱들을 줄여나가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지속적으로 앞으로 뭐 해나가 계획이긴 합니다.
아니, 그럼 그렇게 하면 되겠네. 재활용이 잘 되는 용기를 사용하면 되겠네.
음.
어때요?
저희 투명 페트병은 되게 물 같은 거 담잖아요.
예.
네.
예, 예.
페트 자체가 별로 오염이 잘 안 되거든요.
예.
어.
근데 이제 음식 같은 것들은 고추장 같은 그런 거 해놓으면 기름때에 붉게 물들기도 하고,
아, 기름 묻고 뭐 이러면, 음.
아, 그거 세척해서 내놓죠.
그리고 예, 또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되는 게 이 플라스틱이라는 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재활용을 하려면 그 종류별로 분리배출을 해야 재활용이 되고, 이게 섞이면은 또 재활용이 안 되는데
음.
그러니까 그걸 일원화하자고.
그거는 당연히 이제 <laughs> 해야 되는데, 네.
그게 오히려 현실적이야. 모든 대한민국 배달업체는 딱 이 원료를 쓰는 플라스틱 용기만 쓸 수 있다.
예.
그게 약간 현실성.
어떻습니까? 먹깨비. 이게 낫지 않아요? 먹깨비?
어, 일단 오늘의 안건이 일단 플라스틱을 줄이기로 한 안건인데 이거 다시 플라스틱을 쓰자고 <laughs> 하시는 거는 <laughs> 제가 대답을 일단 오늘 네.
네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네네.
<laughs>
아, 요거 분리배출 제대로 안 하면 과태료 냅니까?
지금 올 유월까지는 일단 계도 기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유월 이후부터는 이제 위반 시에 십만 원씩 해서 최대 삼 회 위반 이상부터 삼십만 원씩 과태료를
네.
어.
제가 아파트 대상으로 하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 아파트 관리 사무소 측에다가 이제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네. 오. 어, 우리 아파트는 투명 페트병 따로 이렇게 분리 안 하던데?
어디야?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진짜 안 하던데?
네, 알려주시면은 거기 이제 <laughs>
어.
단속, 단속하러 가신다.
과태료. 네.
어, 그건 뭐 하실 말씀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위메프.
네.
그러니까 공정배달 위메프오라는 이제 캐치플라이로 이제 업주님들과 이제 고객님께 서비스랑 더 혜택을 돌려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제 앞으로 환경 보호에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이제 많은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네. 헤이, 뭐 하나만 한 얘기. <laughs> 네. 자, 먹깨비님.
일단 내일이죠. 유월 일일부터 저희가 글라스락이라는 업체하고 한국 환경공단과 함께 하는 그 캠페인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 캠페인 이름은 말 그대로 내 그릇 사용 캠페인이라고 해서 그 배달앱을 통해서 이제 포장, 그 테이크아웃이나 그 픽업할 때
어.
음.
직접 내 그릇을 가지고 포장을 하게 한다면 그 포장한 내역을 에스엔에스라던가 아니면 저희 먹깨비 아니면 위메프 앱에 직접 리뷰를 사진으로 올려놓으시면 일단 저희 배달 앱에서도 직접적으로 포인트를 지급하는 그런 이벤트도 같이 시작을 하거든요.
음. 네.
지금 당장에는 내 그릇 사용 캠페인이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은 아니겠지만 충분히 좀 오랫동안 저희가 같이 협력해서 캠페인을
음.
네.
이뤄, 이뤄낸다면 분명히 이것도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격 경쟁력이 있네, 또 들어보니까. 포장하면 일단은 저 배달 비용 안 내도 좋아.
네.
포장하면 할인해서 또 좋아.
음, 네 그릇까지.
또 내 그릇 쓰면은
음.
또 추가.
또 추가 할인해서 좋아.
네네.
거의 공짜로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laughs> 네.
아, 네 그릇 포장 할인은 그거는 이제 여기 배-, 먹깨비에서 그냥 드리는 거예요?
예, 먹깨비에서 직접 부담을 해서 많이 좀 널리 알려줄 수 있게 같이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아, 자체적으로 부담한다고 그 비용을? 뭐 서울시에서 뭐 이렇게 보조받지 않고요?
예, 맞습니다. 예, 먹깨비가 직접 부담합니다.
어.
뭐 지금 살아남기도 힘든데 뭐 그렇게 또 선한 일까지 하셔요.
음, 열심히 쫓아가려면
어.
아, 아 뭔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의 차별화 전략으로 가는 겁니까?
열심히 또 저희가 예, 맞습니다.
와, 괜찮네.
어.
잘 돼야 됩니다, 먹깨비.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배달의 또 총 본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서울. 예, 서울이 먼저 전 세계를 좀 선도하는 플라스틱 제로 한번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세 분은요. 서울시 자원순환과 생활 폐기물 감량팀의 김재권 팀장님, 그리고 배달앱 위메프오의 송민주 팀장님, 또 배달의 먹깨비의 강용구 본부장님 세 분이었습니다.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걱정말아요 서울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팟빵 채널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서울 골뱅이 팟빵닷컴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시민분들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I see you.
고맙습니다.